불평과 원망으로 인해 불뱀에 물려 죽은 사건이 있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록 길은 험하고 에돔을 우회하기는 하지만 가나안을 향해서 굉장히 빠르게 이제 진군을 하게 됩니다. 우리 지도를 보시면 민수기 21장에 관한 그 지도입니다. 이동하는 경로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처음 오봇이라는 곳에 진을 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출발하여서 모압 앞쪽 해돋는 쪽 광야 이에 아바림이라는 곳에 또 진을 쳤습니다. 이에 아바림은 모압 동쪽의 볼모지로서 대부분 암석 투성이인 그런 지역입니다. 자, 그 다음 지도를 보시면 이제 세렛 지역으로 제가 파란색을 이제 화살표를 해놨는데요. 세렛 지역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지도에는 세렛 시내라고 표시를 했는데, 세렛은 이제 평상시에는 그냥 골짜기인데 비가 오면 생기는 와디를 의미합니다. 현재는 이름이 좀 변경이 되어서 와디 엘하사라고 이렇게 부르는 장소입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세렛 골짜기에 대한 지도가 나옵니다. 두 사진이 이제 보여지는데요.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 보시면 왼쪽은 물이 없는 상태고 오른쪽은 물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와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가 올 때와 안 올 때 우기와 건기가 저렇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자, 그런 후에 이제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르는 아르논 강이라는 곳, 그 건너편에 진을 치게 됩니다. 13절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13절을 보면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에서 여호와의 전쟁기에 수바의 와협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이 아르고을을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여호와의 전쟁기라는 것은 책 이름입니다. 고대 유명한 노래와 시를 모아놓은 책인데 그 책에 모든 골짜기가 아르논 강에 있는 아르라는 도시를 향하고 있고 그것이 바로 모압의 경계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책을 인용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도를 다시 보시면, 우리가 지도를 안 보면 그냥 저게 뭐지 하고 넘어갑니다. 물론 지도를 봐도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아, 이렇게 올라가고 있구나, 지도를 보고 어느 지역에서 어느 지역으로 점점점 어떻게 되죠? 오른쪽으로 해서 우측을 경유해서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북쪽에 올라갔을 때에 아르를 지난 후에 브엘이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브엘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좀 성경에서 많이 들어봤던 브엘세바 뭐 이런 단어인데요. 브엘은 우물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특정 지역의 이름처럼 좀 설명을 하고 있지만 이제 엄밀히는 우루라는 것은 이제 우물이 있는 어떤 지역이라는 거지 구체적인 지역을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단어들을 보면서 이게 어디를 말하는 걸까를 이제 하나씩 찾아가긴 하는데 이제 의견들이 다 분분합니다. 이 우루는 어디 거야, 어디 거야 이러면서 이제 의견들이 분분한데, 이게 전체적인 맥락으로 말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지명을 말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우리가 조금 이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브엘이라는 곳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물을 주겠다고 백성을 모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르논을 지난 후에 여정 가운데는 물을 찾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우물이 나오는 장소를 알려주셔서 땅을 파서 우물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17절부터는, 오늘 보면 17절부터는 우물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이 하나님의 은혜에 찬양을 드리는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브엘을 지난 다음에는 맛다나, 나할리엘, 바못, 그리고 이제 비스가 산까지 이스라엘은 빠르게 이동을 합니다. 이 지역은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살지 않는 곳입니다. 에돔을 통과해서 가지 않고 우회하면서 백성들이 길 때문에 불평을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들이 지금 지나는 곳은 사람도 없는 험한 그런 비탈과 이런 산길이었기 때문입니다. 황무지기도 하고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길이 험하기 때문에 불편했을 것입니다. 한둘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많은 백성들이 아이들도 데리고 짐승들도 데리고 그렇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불편한 그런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길이 험해서 불편한 그것하고 또 길은 편하지만 전쟁을 하면서 사람도 죽고 다치고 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 다시요. 길이 불편해서 조금 힘든 거하고 길은 편한데 전쟁을 해서 누군가는 죽고 가는 그거하고 어느 편을 여러분들이라면 선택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돌아가게 하신 것은, 불편한 길을 또 가게 하신 것은 전쟁을 하지 않고 최대한 빠르게 가나안 입구인 여리고 앞에 모압 평야까지 이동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이스라엘의 목적지는 가나안이고 이제 이후에는 가나안 민족과 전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괜히 전쟁을 하면서 가지 않도록 쉽고 편안한 길로 가면서 전쟁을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는 조금은 길은 불편하더라도 이제 이후에 가서 가나안 민족과 전쟁을 하라고 지금 우회하는 방법을 선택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인도를 하셨기 때문에 특히 물이 없는 지역을 통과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브엘 우물을 파괴해서 물을 공급해 주셨던 것입니다. 애굽에서 노예로만 살다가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까지 가는 여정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여정입니다. 비록 에돔을 우회해서 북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지만 이 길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보지 않은 길입니다. 만약 에돔을 통과해서 간다고 해도 그 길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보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것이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길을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40년을 살았건 70년을 살았건 100년을 살았건 우리가 가는 모든 길은 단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오래 살았기에 앞으로 어떤 길이 펼쳐질지 다 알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단 10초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떤 길이냐, 편한 길이냐, 힘든 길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감사함을 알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순종하면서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물의 노래를 만들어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가 비록 때로는 힘든 길을 우리가 가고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 무엇보다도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어떤 길을 가든 불평하는 사람은 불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까? 감사가 있느냐 없느냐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쁨과 감사함 속에서 우리의 갈 길을 걸어가고 있는, 또 걸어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브엘에 이르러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을 하는 장면은 특별해서 주목하여서 우리가 살펴볼 이유가 있습니다. 과거 물이 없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관되게 불평과 원망을 했습니다.
출애굽 이후의 새로운 세대도 에돔을 우회해서 돌아가는 길이 불편하다고 원망을 해서 불뱀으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똑같은 것 같아요. 하지만 차이점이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광야의 40년을 지나면서 이들이 부모 세대와 똑같은 불평을 하기는 하지만 조금 근본적으로 달라진 모습, 성장된 모습이 나타난다는 사실이죠. 그게 뭐냐면 자신들의 잘못을 고백하고 모세에게 중보기도를 하는, 부탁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브엘에 이르러 물이 없는 상황에서는 조금 더 달라지고 성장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행동을 좀 보면 완전히 좀 달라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달라졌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도 하지도 않았고 물에 대해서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부모 세대가 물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길로 인해서 불평은 하겠지만 물 때문에 불평하는 것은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먼저 모세에게 명령하여서 백성들을 모으라고 하시면서 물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달라진 반응입니다. 17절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백성들은 물을 주시겠다는 말씀을 듣고 감사하면서 아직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히브리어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אז ישיר ישראל את השיר הצות. 무슨 말인지 모르죠? 직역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그때에 바로 이 노래를 노래했다. 우물물아 너는 뛰어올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너희 이스라엘은 그에 화답하여 찬양하라. 이렇게 원어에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한글 성경을 좀 압축해서 말을 하긴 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그 은혜의 화답으로 찬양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방법을 지금 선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젠 불평하지 않죠. 물 때문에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18절입니다. 18절을 보겠습니다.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냐에 이르렀고. 그동안 물은 누가 주셨죠? 우리 출애굽기를 잘 생각해 보세요. 물이 없어서 떨어지면 항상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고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기적으로 물을 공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부분에서 보면은 말씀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기적을 통해 주신 게 아닙니다. 백성들이 그 물을 직접 파괴했습니다. 그것도 백성이 아니라 누구예요? 지휘관들이 그 우물을 팠습니다. 그것도 무엇으로요? 자, 지휘관들, 백성의 귀인들, 리더들이 규와 지팡이로 팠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규와 지팡이, 쉽게 설명하면 삽이 아니라 막대기입니다. 막대기로 그 우물을 팠습니다. 아무런 도구도 없었고 그저 막대기로 땅을 팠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거기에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왜 내가 이걸 막대기로 파고 있어? 왜 백성들 시키지? 왜 우리 지휘관들 해야 돼? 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에게 주어진 어떤 장비도 없지만 막대기 가지고 우물을 그냥 이렇게 팠던 것입니다. 만나를 내려주신 것처럼 또 우물이 반석을 가리쳤을 때 펑 솟아나거나 모세가 나무를 뿌렸을 때 물이 단물이 되거나 이런 일들은 없었습니다. 자기들이 힘들게 우물을 파면서도 길 때문에 불평을 하긴 했었지만 지금은 어떤 불평도 하지 않고 오히려 찬양하면서 우물을 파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물은 단순히 판다고 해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꽤 깊이 파야 되는데 어떻게 막대기로 팔 수 있었을까요? 불뱀 사건을 통해 출애굽 2세대는 지금 변화된 것입니다. 믿음의 크기가 커진 것입니다. 잠깐 길 때문에 불평했지만 지금 이들의 모습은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힘들게 우물을 파면서도 자기들이 수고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로 찬양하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이렇게 불평과 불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워도 감사하며 찬양할 때 일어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광야를 지나며라는 찬양이 생각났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근데 그 다음 가사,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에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습니다. 그 광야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현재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골짜기를 걸어가고 있는 중이기도 할 것입니다. 너무 길이 험하고 너무 어둠 속에서 외롭고 힘들게 느껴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조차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하나님의 역사를 더 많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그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그 광야에 우리가 서 있다라고 이 찬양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고 주님만이 우리를 올바로 인도하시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우리가 온전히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비록 광야 안에 있을지라도 주님 손을 붙잡고 또 브엘의 노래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나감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저에게 또 귀한 은혜의 말씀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2세대들은 1세대들이 불평하고 원망함으로 말미암아 광야에서의 삶을 마치고 이제 2세대들은 우회해서 편하게 가지 못하고 하나님 북쪽을 향해 가나안으로 진격을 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 비록 이들이 길이 불편해서 하나님께 또 1세대들처럼 불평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하나님, 1세대와 달랐던 것은 이들은 바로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자신들의 태도를 바꾸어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더 이상 불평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이제 기적으로 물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일반 백성들도 아닌 지휘관들과 귀인들, 그 리더들이 우물을 파기함으로 말미암아 그 물을 얻고 있는 그 상황에서도 이들은 찬양하며 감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의 이 변화의 모습이 하나님 우리들의 변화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비록 광야의 어려운 힘든 그런 길을 걸어가고 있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믿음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저희들을 이끌어 주실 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